예, 우리 한번 따라 하실까요? 성령님, 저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래요. 저와 여러분이 함께 성령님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경준이가 <laughs> 이제 막 아장아장 컸습니다. 아장아장 막 걸어다니고 하니까 이제 어디 가면은 손을 이렇게 꼭 잡아주잖아요. 그럼 손을 잡으면 조금만 가다가요, 손을 이렇게 싹 싹 돌려가지고 손을 싹 뺍니다. <laughs> 손을 돌려가지고 손 잡았는 손을 막 이렇게 돌려가지고 쏙 뺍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가고 싶은 대로. <laughs> 저 작은 아이가 어느 순간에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가고 싶은 대로. 예. 근데 저 아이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이사야서 53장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러니까 자기 각각 제 길로, 자기가 주인 되어서 자기 마음대로, 자기 고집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응? 자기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게 그게 죄지요. 여러분, 저 어린아이는 막 위험한데도 그것도 모르고 그냥 막 손을 빼가지고 막 자기 가고 싶은 대로 막 갑니다. 응? 그러면 쫓아가서 <laughs> 또 붙잡잖아요. 처음에는 손가락에 손에다가 손을 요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요렇게 꼭 잡잖아요. 그러다가 쏙 빼가지고 이제 도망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쏙 빼가지고 못 도망가도록 이제 여기를 꼭 잡는 거죠. <laughs> 여기를 강한 힘으로 여기를 꼭 잡고 가면은 이제 빼려고 해도 뺄 수가 없잖아요. 막 뺄 수가 없잖아요. 예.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우리의 인생에 정말로 중요한 원칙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 하면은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강한 손, 주님의 강한 팔에 꽉 붙잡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34절의 말씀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강한 손과 편팔로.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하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분 주님께서 강한 손과 편팔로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남은 생에 지금까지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주님의 강한 오른팔에 주님의 강한 손에 붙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사명의 길을 걷게 하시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세 번이나 물었습니다. 여러분 세 번 부인했는데 저주하며 맹세까지 부인했는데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세 번 주님을 향해 진실하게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기회를 주신 거죠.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셨고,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네가 원하는 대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게 여러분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이제는 여러분 주님께서 그의 인생을 사명의 길로 인도하시겠다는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남은 생에 주님의 권능의 손길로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따라합니다. 주님의 권능의 손길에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 우리는 쓰러지기 쉽고 넘어지기 쉽고 자빠지기 쉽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엎어졌던 데서 또 엎어지고 또 넘어졌던 데서 또 넘어지고, 예? 여러분 자빠졌던 데서 또 자빠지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교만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하다가 망하는 거예요. 교만하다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요, 하나님 앞에 교만하다가 모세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잖아요. 그 반석에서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고 하는데 그냥 막 혈기를 부리고 막, 예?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반석에서 물을 내랴. 자기가 어떻게 물을 내요? 하나님이 내시는 거지. 예? 그리고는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고 했는데 막 반석을, 지난번에 반석을, 예? 치라고 하셨는데, 예? 그러니까 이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않고 그리고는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반석에서 물을 내랴. 어떻게 인간이 반석에서 물을 낸단 말입니까? 그러니까 막, 예? 어느 순간에 자기가 교만해진 걸 모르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섭다는 걸 아셔야 돼요. 예? 따라하다 나도 모르게 교만해진다. 그게 정말로 무서운 겁니다. 오늘 말씀 듣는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님께서 경고하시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여러분, 어느 순간에 교만해진 사람의 특징이 뭔가 하면 말씀이 제대로 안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말씀이 정확하게 들려야 되잖아요. 반석에게 명하여서 물을 내라. 근데 반석을 막 두드립니다. 막 지팡이, 자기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칩니다. 응? 그리고 반석을 명하여서 물을 내는데 주님이 물을 내시는 거지 자기가 물을 내는 겁니까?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막 물을 내게 하겠느냐 막 그러면서 막, 예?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거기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가나안 땅 보기는 봐도 못 들어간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 그 느보산에 올라서 가나안 땅 다 지경을 다 보여주십니다. 그 후손들에게 주실 땅을. 그리고 그걸 보고 거기서 죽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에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내게 진노하사 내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게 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못됐기는 못됐어요. 막, 예? 정말로 혈기나게 만들고 열받게, 여러분 열받게 만드는 사람 있잖아요. 그죠? 막 <laughs> 살살 간지려가지고 막 열받게 만드는 사람 있어요. 응? 그러니까 여러분 너희들 때문에 내가 혈기를 부리고 그래서 내게 진노하사 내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가지 못하려니와. 여러분 이 고백 속에 모세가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많이 아팠을까. 예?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요단강을 건너서 그 아름다운 그 땅에, 축복의 땅에 들어가려고 지금 몇 년 동안, 예? 행진해 왔습니까? 그 오랜 세월을. 근데 여러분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그리고 너희는 스스로 삼가해라. 겸손해라. 절대로 교만하지 말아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아라. 따라합시다. 잊지 말자. 그래요. 여러분, 사람은 정말로 정말로 잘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래요. 예? 저 얼마나 잘 잊어버리는지 몰라요. 금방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금방 내가 겸손해야 되지. 내가 겸손해. 내가 교만하면 안 되지. 내가 교만하면 안 되지. 그래놓고 어느 순간에 또 내가 교만한 나 자신을 발견하거든요. 내 마음대로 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여러분 교만하기 쉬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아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하나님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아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요 질투하는 하나님이시니라. 정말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거죠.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거죠. 1계명에서 여러분 4계명까지 그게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거 아닙니까? 오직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영광을 하나님께만 드리고 정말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거죠. 따라합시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 그러니까요, 여호수아가 정말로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잖아요. 여호수아가 자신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은 걸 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여러분 여호수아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고별 설교하는 장면이 아닙니다. 거기에 뭔가 하면 너희가 저 강 건너편에 섬기던 신이든지 이 땅에서 받는 신이든지 너희 섬길 자를 택하라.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까지 우상 숭배하던 그 행위를 버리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시대에도. 그러니까 너희가 그 강 건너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여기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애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그리고 여러분 여호수아가 고백하잖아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오직 오직 예수입니다. 따라합니다. 오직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39절에도 보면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라. 다른 신이 있어요, 없어요? 다른 신이 없어요. 근데 왜 첫 번째 계명 제1계명의 내용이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그것은 다른 신이 있다는 게 아니요. 다른 신은 다 가짜라는 거예요.
응? 다른 신은 없다는 거예요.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응? 여러분, 그러니까 다른 신이 없는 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clears throat> 명령을 지켜라. <clears throat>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 것이다. <clears throat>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신앙의 절대 원칙이 정말로 교만하지 말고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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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가정에다가 딱 붙여놨잖아요. 우리 가정은 오직 예수님만이 주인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주인 되셔서 예수님만을 섬기고 예수님께서 다스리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게 될 일에 대해서 오늘 여기에 여러분 이미 모세가 예언한 겁니다. 예언한 겁니다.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에서 아들 낳고 손자 얻고 오래 살 때에 만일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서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반드시 망한다. 너희가 거기서 너희 날이 길지 못하고 진멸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시는 거예요. 경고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 남은 수가 맞지 못할 것이며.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여러분 BC 722년에 나라가 망해가지고 다 흩어져 버리잖아요. 아수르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정말로 그 우상 숭배하다가 정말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온갖 우상 잡신을 섬기다가 여러분 북이스라엘 나라가 망합니다. 얼마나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여러분 돌이키라고 회개하라고 그렇게 애절하게 간절하게 외쳤건만 결국 듣지 않고 불순종하다가 북이스라엘 나라가 망하잖아요. 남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유다도 그렇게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왕이 앞장서서 우상을 숭배하는 겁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로 악질적인 왕이죠. 악질적인. 온 나라를 우상천지로 만들고요. 막 정말로 못된 짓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시야라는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걸출한 인물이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여호와의 진노를 돌이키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 나라가 남유다도 여러분 나라가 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라가 망해서 여러 민족 중에 흩어질 것을 이미 여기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여러 나라에 끌려가 보니까 거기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예요, 아니요? 아니요. 우상숭배하는 나라예요. 거기서 사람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러나 거기서 여러분 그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네 여호와 하나님을 찾게 되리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땅에서 죽을 고생을 하는 거죠. 포로로. 여러분 포로로 잡혀갔는데, 여러분 포로로 잡혀갔는데 무슨 호텔 갔는데 집에 살게 하겠습니까? 정말로 여러분 얼마나 고통을 당하고 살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시편 말씀에 보면은 그 포로로 잡혀가는 그 사람들이 바벨론의 강변에서 슬픈 노래를 부르는 것들이 나와 있잖아요. 정말로 아프고 슬픈 노래를 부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땅에서 하나님 앞에 돌이켜 회개한 겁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선택한 하나님의 선민이요, 하나님의 축복의 백성들인데 왜 이렇게 포로가 되어서 끌려와서 고통을 당하는가? 그리고는 그들이 거기에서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님을 찾으면 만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거기 고난의 땅에서 하나님을 찾게 하신 후에 주님 앞에 돌이켜 주시겠다는 것을 여기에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의 언약을 잊으시겠습니까? 예? 그러므로 우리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지나간 일들을 여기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로 불러 올려가지고 하나님의 성을 듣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팔과 크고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여러분, 이 세상이 애굽과 같잖아요. 우리는요, 정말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강한 손과 편팔로 우리를 강하게 붙잡아 주셔야 우리가 이 세상에서요, 악한 사단에게 종노릇하지 않고 악한 사단에게 유린당하지 않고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다른 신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로 남은 생애 동안에 주님의 강한 손과 편팔에 꽉 붙잡혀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응? 술에 붙들린 사람 있잖아요. 술에 붙들려 가지고 이 술집 저 술집으로 끌려다니고 술에 붙들려 가지고 여러분 종노릇 하는 사람, 도박에 붙들려서 종노릇 하는 사람, 음란에 붙들려 종노릇 하는 사람, 예? 세상의 돈 욕심에 재물의 유혹에 붙들려서 질질 끌려다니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육신의 정욕의 포로가 되고 안목의 정욕의 포로가 되고 이 세상의 자랑의 포로가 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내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으로 들어서 여러분이 남은 생애 동안에 주님의 강한 손과 편팔에, 주님의 강한 팔에 붙들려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가지 말고 내 뜻대로 가지 말고 내 하고 싶은 대로 가지 말고 주님의 강한 팔로, 주님의 편팔로, 주님의 능력의 손길로 우리를 붙잡아서 주의 길을 걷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축복이죠. 그게 축복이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손에 붙들려 걷는 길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주님이 강한 오른팔로 우리를 붙잡아서 이끌어 가시는 곳이 사명의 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내가 지금 성령님께 매여서, 성령님께서 그를 강하게 붙잡고 계시는 겁니다. 성령님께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거기에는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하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이게 바로 사명에 매인 사람, 성령님께 강하게 붙들린 사람. 그래서 그가 여러분 로마의 자유인으로 갈 줄 알았더니 로마에 여러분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가잖아요. 근데 그 죄수의 신분으로 가면서요, 여러분 바다에서 다 죽을 뻔 하잖아요. 바다에서 배가 파손하고 여러분 그 배에 탔던 276명을 내가 너에게 이 사람들을 맡겼다. 그리고 멜리데섬에 복음을 전하고 그가 여러분 그렇게 고난을 당하지만 그 고난이 오히려 여러분 복음의 문이 되고 복음의 길이 되잖아요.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로마에 가서 죄수의 신분으로 그 로마에 갔지만 여러분 그는 가택연금 상태로 묶여 있으면서도 자유롭게 복음을 증거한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죠. 거기에서 막 담대하게 여러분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복음을 전하게 된 겁니다. 거기에 주님께서 로마의 군사를 통해서 바울을 지키고 계신 겁니다. 오히려 그냥 로마에 갔다면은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쫓아와서 얼마나 핍박하고 얼마나 못된 짓 했겠습니까? 예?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막 돌에 얻어맞아가지고 막 다 여러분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죽었는 줄 알고 그 사람들이 질질 끌어내가 갖다 집어 던져버렸잖아요. 근데 다시 살아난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섭리 가운데 죄수의 신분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사도 바울 로마로 가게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감옥에서 오히려 자유롭게 복음을 증거한 거예요. 예? 로마의 군사들이 <laughs> 오히려 자기를 지켜주고 거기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장면으로 사도행전이 마지막 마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에게 매인 사람, 성령에게 붙들린 사람, 사명에 붙들린 사람을 여러분 악한 사단도 손댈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은요 성령님께 강하게 붙들린 주의 종들이 되길 바랍니다. 주님의 강한 손과 편팔에 강하게 붙잡혀서 여러분이 주님께 정말로 남은 생애 동안에 성령님께 이끌림 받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러분이 첫 번째로요, 여러분이 주님께 붙들려야 됩니다. 어떻게? 여러분이 손에 들고 있는 걸 다 내려놔야 돼요. 여러분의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내려놔야 돼요. 여러분의 발의 신을 벗어야 돼요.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전폭적으로 하나님을 의뢰하고 여러분의 손에 든 것을 다 내려놓고 여러분이 빈손 들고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주님께 항복하는 거잖아요. 주님, 저를 제발 좀 붙들어 주세요. 주님의 강한 팔과 주님의 강한 손으로 나를 붙들어 주세요. 그게 기도잖아요. 그게 기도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오늘부로 여러분이 손에 붙잡고 있던 걸 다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렇다고 뭐 세상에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요. 여러분이 하나님만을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라는 뜻이잖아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완전히 항복하고 주님 앞에 두 손 들어 주님의 강한 손에 붙들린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께 강하게 붙들려서 여러분이 오늘 말씀의 중심 주제가 무엇입니까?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 알아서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켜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명보다 소중하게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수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성령이 나를 붙들고 진리의 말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좁은 문이요, 좁은 길이잖아요. 그게 천국 가는 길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걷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여러분이 주님의 강한 팔에 붙잡혀서 정말로 여러분 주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은요, 여러분 인간은요 망각의 동물, 어느 순간에 잊어버리고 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구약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말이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하라. 따라하다 기억하라. 그래요. 그거를 구약성경의 원어로 자카르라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기억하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기억하라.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은혜를 기억하라. 망각하지 마라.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되새김해라. 하나님을 기억하는 사람 되라. 여러분 기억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남은 생애 동안에 절대로 잊어버리거나 망각하지 말고 기억하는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저는요, 금방 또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되는 거예요. 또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금방 암송했는데 며칠 가면 또 어떻게 돼요? 또 잊어버리잖아요. 여러분 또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예? 계속 암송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비에 각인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지워지지 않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되도록 기억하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하려고 하면은요, 반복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 반복하는 수밖에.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면 새겨지는 겁니다. 예? 여러분, 반복하면은요, 새겨지는 겁니다. 아니 목사님, 저는 머리가 돌이라서 안 됩니다. <laughs> 여러분, 돌이 더 좋습니다. 새겨놓으면 안 지워지잖아요. <laughs> 새기기는 힘들어도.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잊지 않도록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또 암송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새벽부터 지금까지 로마서를 한 5번 정도 읽었습니다. 예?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저도 진석이잖아요. 참진짜의 돌석자라 그러더라고 누가. <laughs> 그 실제로 그건 아니지만 <laughs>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아이고 목사님은 참진짜의 돌석자인가 보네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라고 얘기 안 했어요 제가. <laughs> 맞습니다 뭐. 예? 그래요 뭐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 새기기는 힘들어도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새기는 방법은요, 여러분 계속 반복하면 새겨지는 겁니다. 반드시 새겨지게 돼 있어요. 반복하라는 거예요. 되새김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어버리거나 망각하지 말고 기억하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절대로 잊어버리거나 망각하지 않게 하시고 반복하고 또 반복해서 기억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손에 붙들고 있는 걸 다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신발을 벗게 하시고 주님 앞에 완전 항복하여서 주님의 권능의 손길에 강하게 붙잡힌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